문제 46번입니다. 다음 중 콤보 상자 컨트롤의 각 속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 물어봤습니다. 이 콤보 상자 컨트롤에서 행 원본, 그 다음에 컨트롤 원본, 바운드열, 사용 가능 물어봤는데, 자, 이 부분을요, 우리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명단이라는 폼에다가 콤보 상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 목록, 클릭했을 때 목록 나타나는 것, 이게 지금 그거죠? 콤보 상자가 되는 거죠. 여기에 대한 디자인을 보면서 볼게요. 자, 이 콤보 상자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콤보 상자의 속성을 한번 봅시다. 자, 이 콤보 상자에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첫 번째 뭐였었죠? 행원본 물어봤나요? 자, 행원본을 찾으러 가봅시다. 데이터에서 찾는 게 빠르겠어요. 자, 행원본 봤더니요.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죠. 번호와 성명. 즉 나는 이 명단 테이블에서 번호가 기본키잖아요. 이 번호에 맞는 성명을 쓰겠다라고 지정을 해놨습니다. 그쵸? 자, 이 행원본이라는 부분이요. 행원본이라는 부분 콤보 상자 컨트롤에서 사용할 데이터를 설정을 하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방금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명단 테이블에서 번호와 성명을 사용을 하겠다라고 지정을 해 놓은 거죠. 오케이. 그 다음에 또 뭐 있죠? 컨트롤 원본, 연결할 데이터를 설정을 합니다. 이 부분은 이제 컨트롤 원본 여기가 되는데 어떤 거냐면 행 원본에서는요, 번호가 기본키잖아요. 그래서 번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요. 기본키니까. 그 다음에 성명이 있는데 그러면 두 개의 열을 이용을 할 건데 두 개의 열 중에서 어떤 거를 연결을 해줄 거냐. 실제로 연결할 건 뭐냐 그거죠. 실제로 연결할 건 뭐예요? 성명이라는 필드라는 거죠. 그래서 성명이라는 필드. 그래서 여기에 컨트롤 원본을 사용할 필드나 이름식 요 돼 있죠. 얘는 연결할 데이터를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바운드 열 있나요? 바운드 열이 2로 되어 있죠. 이 말은 뭐냐면요. 행 원본에서 명단의 번호와 명단 테이블의 성명 두 개의 열을 우리가 선택을 했잖아요. 그 두 개의 열 중에서 두 번째 열, 즉 성명열을 사용을 하겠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컨트롤 상자에 콤보 상자 컨트롤에 저장할 열은 이렇게 바운드 열에서 설정을 하게 됩니다. 이 컨트롤 원본과 바운드 열 서로 연결되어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사용 가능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. 그거는 모두 탭에서 한번 볼게요. 사용 가능이 아마 어느 쪽에 있더라요? 여기 있네, 여기. 자, 사용 가능이 현재 예로 되어 있거든요. 그쵸? 밑에 봤더니 컨트롤을 폼 보기에서 사용 가능하게 하시겠습니까? 돼 있어요. 예로 되어 있을 때는요, 이렇게 내가 컨트롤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는데, 자, 얘를 사용 가능을 아니오로 바꿔볼게요.
자, 아니요로 바꿨더니 색깔 바뀌나요? 자, 얘 폼 보기 넘어가죠. 그래도 콤보 상자 어때요? 아예 선택을 못하게 돼 있어요. 그죠? 맞나요? 아예 이 콤보 상자는 내가 선택을 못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. 되셨죠? 사용 가능 부분은요. 폼 보기에서 사용을 하게 할 거냐 안 하게 할 거냐 그 부분이에요. 컨트롤에 입력된 데이터의 편집 여부를 설정을 하는 게 아니죠. 편집 여부를 지정하는 게 아니라 아예 클릭 자체가 안 되게, 즉 사용이 가능하게 할 거냐 가능하지 않게 할 거냐, 편집 가능 여부가 아니라 사용 가능이에요. 그죠? 그래서 다시 말하면 그냥 우리 쉽게 클릭할 수 있게 할 거냐 없게 할 거냐, 클릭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 게 사용 가능이라고 보시면 돼요. 사용 가능 속성에서는 클릭 가능한 여부를 설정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46번에 4번 잘못되어 있죠? 이 문제가 컴활 1급 시험에서도 나왔어요. 저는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문제가 항상 똑같았어요. 이 사용 가능 부분이 어떤 걸 이야기를 하는지 요걸 알고 있는지 묻는 문제였습니다. 사용 가능 여부는 편집 여부를 설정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. 클릭할 수 있는지 없는지, 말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할 건지 없게 할 건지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46번 답 4번 선택하시고요. 여기에 대한 의미 다시 한번 더 생각을 해주시길 바라요.